너 누구야?
왜, 궁금해? 천천히 한번 서로에 대해 알아가 볼까?
뭐?
저 여자 전화번호 좀 알려주라.
뭔 소리야? 누구시죠?
새로운 홈메이트인데요.
뭐야?
말이 짧네요.
나가.
내가 내 돈 주고 이 집 와서 그쪽 때문에 나가야 하는 이유가 뭐야?
너한텐 안 팔아. 어딜 들어가? 아무것도 만지지 마. 나가.
이 집은 내 집이야.
내 집이거든.
잘 자. 아직 자? 잘 잤어?
이름이 뭐라고?
장재열.
난 네가 싫어.
나도 너 부담스러워.
밤중에 버티고개 가서 앉을 놈.
뭐?
옛날엔 그 고개로 장사꾼들이 많이 다녔는데
아휴, 잘난 척은 진짜.
이런 병자년 죽방을 날릴 내가 너보다 몇 살이 많은지 알기나 해?
난 세상에서 네가 제일 이상해.
까불지 마.
괜찮아?
뭐 하는 거야 지금?
뭐야?
나가 좀.
아, 성질 같아서 저걸 확 그냥.
잘 끝냈습니다.
본 사람은 없지.
네.
다 틀었구나. 일이 번거롭게 돼버렸어.
동인진. 아침 식상 굿바이 선물이에요.
왜?
곧 이사 가려고. 진짜 고마웠다.
당분간 여기 있어.